한때 유행했던 김국환이라는 가수가 부른 타타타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가사 일부를 보면 네가 나를 모르는데 난들 너를 알겠느냐. 한 치 앞도 모두 몰라 다 안다면 재미없지. 바람이 부는 날엔 바람으로, 비 오면 비에 젖어 사는 거지. 그런 거지. 세례 요한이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 있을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푼다는 그런 소문을 듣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세례 요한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너는 누구냐? 당신은 누구냐? 당신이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닌데 왜 세례를 베푸느냐? 네게 무슨 권한이 있는 것이냐? 라는 질문입니다. 한마디로 줄이면 네가 뭔데 세례를 베푸는 거야? 그런 것이지요. 이 질문에 대한 요한의 결론적인 답은 이것입니다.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31절 말씀입니다. 바로 뒤에 오실 그리스도를 알리기 위한 목적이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 이유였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앉아 있는 자리가 있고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그 자리에서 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최근 몇 년 동안에 많이 듣는 법적인 용어 중에 직권 남용과 직무유기가 있습니다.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자기가 해야 할 일만 해야 되는데, 자기에게 정해진 일만 해야 되는데 그 주어진 권한에 넘는 일을 하고 그 일을 아랫사람에게 하도록 시키는 것이 직권 남용입니다. 그리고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뭉개는 것이 직무유기입니다. 이것은 둘 다 처벌받는 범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자기가 할 일을 정확히 알고 그 일에 충실히 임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속된 단체에서도 요즘 군산시청 공무원과 다툼이 있는데 그것은 그들이 직권을 남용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공무원의 시민 대하는 태도가 옛날에 비하면 참 많이 달라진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자기들이 시민의 위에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공무원이 시민을 상대로 갑질을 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마치 머슴이 주인 댁 가족에게 갑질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주인은 자기의 편의를 위해서 돈을 주고 사람을 사서 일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머슴은 주인이 주는 돈을 받아 가족과 먹고 살기 위해서 남의 집에서 주인 대신 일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공무원이 다 그렇습니다. 말단 동서기부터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시험 봐서 채용되었던, 선거로 선출되었던 어느 경우라도 공무원이 일하고 돈 받는 것은 세금 내서 월급 주는 시민을 위해서 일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리에서 어떤 직책을 가지고 일을 하든 간에 공무원은 오직 시민의 편의와 행복을 위해서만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민원인은 담당 공무원을 만나러 가서 저 자세를 취해야 합니다. 민원을 제기하는 것이 마치 염치 없는 사정이라도 하러 온 것처럼 아주 겸손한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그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공무원은 승진해서 높은 자리로 올라갈수록 더욱 갑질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제도 어떤 우리 동네 국회의원을 만나러 갔더니 참 갑질이 대단하더군요. 예. 3년 전 선거 때와 3년이 지난 오늘의 그 국회의원을 여러 사람들이 마주 앉아서 모욕감과 수치감을 느끼고 돌아왔습니다. 더 많은 자리에 올라서 권한이 커지면 그만큼 책임도 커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커진 권한만 행사할 뿐 도대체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멀리 가서 보지 않더라도 지난해 12구 참사에서 우리는 이런 현상을 충분히 보았고 느꼈습니다. 여전히 책임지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막대한 권한을 가진 사람 그 누구도 한마디의 사과가 없습니다.
이번 폭우 피해로 지하차도에 차량이 갇혀서 14명이 사망하는 참사를 또 겪었지 않습니까? 전국에서는 50여 명이 사망하는 대참사를 또 겪고 있습니다. 급류에 떠내려간 실종자를 찾는 일에 해병대를 파견했는데 물살이 너무 세차서 장갑차도 들어가지 못하는 곳에 구명조끼는 물론 아무런 장비도 착용하지 않고 맨손으로 집어넣었다가 꽃다운 청춘 20살짜리 한 사람이 또 생명을 잃었습니다. 여러분, 추리닝 입혀서 수심이 가슴까지 넘치는데 전신 장화를 신긴 것도 아니고 무릎 밑에까지 닿는 장화를 신겨서 그 깊은 물속에 들어가면 장화에 물이 차서 그 무게로 떠내려가지 말라고 그랬을까요? 도대체가 정신머리를 제대로 가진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어린 청년은 전북 남원에 집이 있는 군인이고 그 아버지는 소방관입니다. 부모가 결혼했으나 10여 년 동안 아이를 갖지 못해서 여러 번의 시험관 시술 끝에 얻은 생명과 같은 독자입니다. 장례식 날 그 아들의 동기를 부여안고 울다가 실신해버린 그 어머니의 마음을 이 나라 대통령이라는 사람과 정부 고관 대작들은 과연 공감할까요? 그 와중에 대통령이라는 인간은 미국에서 온 핵 잠수함에 올라 사진 찍고 하는 말이 내가 맨 처음으로 이거 타봤다, 그렇게 우쭐대고 있는 3살짜리만도 못한 133조 원이라는 돈을 퍼준 대가로 부부가 손잡고 핵잠수함에 올라서 사진 찍고 헤벌쩍거리는 그게 과연 한 나라의 대통령입니까? 계속되는 국민의 죽음에 여전히 책임져야 할 사람은 없고 모두가 다 자기는 책임이 없다고 합니다. 우리 국민에게 언제부터인가 국가는 사라져 버렸습니다.
나라의 폭우와 홍수와 산사태로 인해서 인명피해가 늘어나고 전국의 농토가 다 물에 갇히고 시민이 지하차도 흙탕물에 갇혀서 죽어갈 때, 농민들은 땅에 주저앉아서 통곡할 때, 무너져 내린 집과 가재도구를 버리고 국민이 대피할 때, 대통령은 아무 상관없는 외국 전쟁터에 나가서 무너진 건물을 보며 사진을 찍습니다. 그리고 그의 부인은 명품점에 들러 쇼핑을 했네 아니네라며 시끄럽고, 에코백에 명품을 감춰왔네 아니네 라며 시끄럽습니다. 며칠 날 집을 잃고 피난처에 대피해 있는 노인들을 찾아갔어. 노인정을 찾아갔어. 항상 다니던 익숙한 노인정이 좀 더 계시죠 뭐. 이게 대통령이란 놈이 할 수 있는 말입니다. 도민이 지하차도에 갇혀서 죽어갈 때 책임자인 도지사는 그 현장으로 가지 않고 자기네 땅이 몰려있는 곳으로 우선 달려갔다는 것 아닙니까? 괴산댐이 넘친다는 소식에 그저 괴산댐 주변으로 달려갔는데 알고 보니 그 괴산댐이 넘치면 그 앞에 그 밑에 있는 진해 땅이 다 침수될 것이 걱정돼서 그에 달려갔다는 것 아닙니까? 다른 도지사는 그 폭우 속에 직원들이 비상근무할 때 골프장에서 골프를 즐겼다고 하지 않습니까? 물론 대통령이나 도지사가 삽 들고 흙을 파내고 양동이로 물을 퍼내는 것 아닙니다. 누구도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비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그 시간에 있어야 할 자리는 14시간씩 기차 타고 가서 전쟁으로 무너진 우크라이나의 건물 앞에서 사진 찍는 그 자리가 아니라 제 나라 국가 재난을 총괄하는 국가 재난재해를 파악하고 지휘하는 그 자리여야 한. 군산에 한참 폭우가 내릴 때 밤 9시가 지난 시각에 제가 군산시장과 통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시간에 시장은 시청 재난본부로 가는 중이라고 했습니다.
시장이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었고 전국에서 최대의 강수량을 기록했지만 일부 침수와 산사태가 있었음에도 단 한 명의 인명피해가 없다는 모범 지자체로 전국의 뉴스거리가 됐습니다. 적어도 이번 일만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요한은 찾아와서 묻는 사람들에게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합니다. 20절 말씀을 봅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사람은 자기의 위치와 해야 할 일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월권 행사도 말고 직권남용도 말고 직무유기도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아닌데 그리스도의 흉내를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선지자가 아닌데 선지자 노릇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인이 아닌데 주인 행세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스스로 자기들을 과대평가합니다. 대통령 부인이라고 하는 여자가 외국에 나가서 다른 나라 정상 부부와 사진을 찍을 때 항상 대통령을 밀어내고 가운데 자리로 들어가려고 하다가 제지를 당합니다. 가운데는 양국의 정상이 서고 부인은 그 옆 바깥 자리에 서야 하는데, 그리고 사회를 받거나 걸어갈 때는 뒤에 서서 걸어가야 하는데, 이것이 정해진 자리인데 대통령실에서 공개하는 공식적인 사진 자료를 보면 거의 모두가 다 부인이 대통령이고 정작 대통령은 그녀의 수행원처럼 보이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 모습을 바라보는 국민은 늘 부끄럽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그것을 즐기고 있습니다. 정해진 자리를 벗어나면 비판과 비난을 받습니다. 그러면 얼른 아, 내가 잘못하고 있구나 깨닫고 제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대통령 부부는 그런 생각도 태도도 전혀 갖추지 않고 막무가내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은 어떻게 국토와 도로 그리고 주택을 합리적으로 잘 건설해서 국민의 편익을 도모할 것인가를 고민하고 정책을 세우는 그리고 건설하는 최고의 책임자입니다.
그런데 국토교통부가 아닌 국토고통부가 되었다고 사람들이 말합니다. 장관이 취임하는 첫날부터 12년간 진행해 오던 고속도로 노선을 버리고 바로 김건희 일가의 땅으로 향하는 휘어진 고속도로를 건설하기 위한 보고를 맨 처음으로 받았고 취임 첫날부터 그랬다는 겁니다. 그 용역을 받은 회사 측과 최소한 15차례 이상의 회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모든 보고는 문서 없이 구두로 받았으며 서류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대통령은 거의 모든 지시를 구두로 한다고 합니다. 지시한 문서를 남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기록한 문서는 메모지 한 장까지도 대통령 기록실에 자료로 보관되는 것이 우리나라의 법입니다. 근데 검사 출신 대통령과 검사 출신 장관들, 이들은 자기들이 수사를 해봤기 때문에 범죄 근거를 남기지 않는 방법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도 자기들의 행위가 범죄 행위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나중에 처벌을 피하기 위해서 문서를 남기지 않는다는 반증 아니겠습니까? 대통령은 나라를 팔아먹고 러시아에 가서 선전포고하고 국가 경제를 빚더미에 올려놓고 국민의 죽음을 방조하고 있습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한 일에는 단 하나의 관심도 보이지 않습니다. 조용히 내주하겠다고 약속한, 그리고 그렇게 해야 할 대통령 부인은 호와 사치와 땅 투기와 주가 조작과 수많은 범죄 행위를 일삼고 사실상 대통령 노릇을 하며 국민과 외국 언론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대통령 부부가 14시간씩 기차를 타고 우크라이나를 방문한 것은 목숨 걸고 간 자리입니다. 거기를 다녀왔는데 우크라이나 현지 언론 매체 신문에서 보도가 있을 거 아닙니까? 다른 사람들이 구글 번역기를 통해서 번역해 놓은 거 보니까 대통령 부인을 기생, 게이샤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물론 구글 번역기가 그렇게 기생이나 일본 게이샤로 번역한 것에 그 의미를 우크라이나에서 뭐라고 보도했는지 여러분 이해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가서 돈 퍼주고 러시아와 목숨 걸고 싸우겠다고 하고 돌아온 그 대통령 부인에 대한 그 기사가 조롱거리가 되었다. 그 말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은 국토와 교통을 망치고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법을 악용하여 불공정한 세상을 만드는 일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안전하게 보호할 책임이 있는 행정안전부 장관은 국민의 죽음을 방조하고 탄핵이 진행 중인데 화요일 25일 오후 2시에 헌재 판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환경을 보호하고 지켜야 할 환경부 장관은 환경을 파괴하는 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부 고위직을 다 잘라내고 건설교통부에 있던 직원들을 환경부로 다 지금 보내고 있다는 것 아닙니까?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평화 통일을 모색하고 추진해야 할 통일부 장관 후보자는 북한을 초토화하기 위한 전술 핵 배치를 분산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노동자를 보호해야 할 노동부 장관은 노동자를 탄압하고 약자를 지키고 보호해야 할 경찰청장은 노동자를 몽둥이로 때려잡고 대통령이 불편해하는 국민을 탄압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어제 어떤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신천지를 비난하는 현수막을 동네 앞에 걸었다가 고발당해서 압수수색을 당했답니다. 그리고 조사를 두 번 받았답니다. 대단한 대한민국 아닙니까? 선거 관리를 가장 중립적으로 해야 할 헌법기관의 사무총장은 대통령의 친구를 임명했습니다. 지난 정부 언젠가요? 대통령 동생의 무슨 동창인가 누군가를 어디에 뭐 회사인가 넣었다고 그 난리를 쳤던 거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현재의 권력을 감시하고 재정이 바르게 사용되는지를 감사해야 할 감사원은 대통령의 시녀가 되어서 대통령이 싫어하는 인물과 정책을 표적삼아 감사하고 있습니다.
일일이 나열하기도 힘들 만큼 국가와 대통령실과 정부는 총체적인 난맥상을 보이며 범죄 집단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동네 어떤 목사는 토요일마다 부인과 서너 명의 교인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그런 사람을 데리고 나와서 이른바 윤석열 지키기 위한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지키려면 어디같이 비가 와도 와서 해야지. 어제는 비 온다고 안 나왔더군요. 목사로 보이는 사람은 줄곧 여자 사위를 원하십니까? 남자 며느리를 원하십니까? 라고 원고를 읽으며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찬송가와 애국가를 열창을 합니다. 그들의 눈에는 무엇이 보이며 그들의 귀에는 무슨 소리가 들리고 그들의 머릿속에는 과연 어떤 생각이 들어있는 것일까요? 23절 말씀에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며 광야에서 외쳐야 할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할 일은 뒤따라오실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며 그가 있을 자리는 예루살렘처럼 호화로운 대도시가 아닌 아무도 알아주고 듣는 이 없는 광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디에 있든 자신의 할 일과 자리를 정확히 알고 딱 거기에 맞는 일을 성실하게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부여받은 그 이상의 권한을 행사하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누르는 것이 절제라는 은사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대통령과 장관을 비롯한 고위직 공무원과 국회의원들은 늘 벗어나는 권한을 행사하면서 이득만 챙기고 책임져야 할 일에 대해서는 항상 입을 닫거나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는 비겁한 짓을 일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나라의 위정자들은 직권을 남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교회 지도자들은 직무를 철저히 유기하고 있습니다. 불의에 대하여 꾸짖어야 할 임무를 내팽개치고 입을 꾹 다물고 있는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직무를 유기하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권한은 필요 이상으로 남용하면서 자기 이득을 채우는 일에는 정치인이든 교회 지도자든 내 일반으로 자기 이득을 채우는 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 외치는 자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외침은 광야에 외치는 소리였습니다. 사람이 없는 곳, 춥고 더운 곳, 승냥이와 이리떼가 목숨을 위협하는 곳, 먹을 것이 없는 광야, 알아주는 이가 없어도 듣는 이가 없어도 홀로서 외치는 광야. 그곳이 세례 요한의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모두가 다 분주하고 사람이 많아서 알아주는 이가 필요한 곳에 앉아 있고 싶어 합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당신은 누굽니까? 대통령입니까? 장관입니까? 국회의원입니까? 목사와 장로입니까? 그리고 당신은 누굽니까? 기독교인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입니까? 그래서 그 자리에 맞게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누굽니까? 답을 해야 합니다.